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오늘은 질경이에 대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경이가 종류가 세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 눈에 가장 익숙한 건 이렇게 생겼죠. 이거를 창질경이라고 하는데, 이거 말고 어, 큰 질경이라고 해서 어, 잎사리가 이거는 좀 작은 편인데 이거보다 조금 큰 게 있고, 그리고 황토질경이라는 어, 종류가 있습니다. 그건 유럽 원산이고요. 구체적으로는 어, 보이면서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창질경이로 한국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가 이게 넓죠, 잎이? 아, 이게 바로 큰 질경입니다. 학명은 Plantago 아, lanceolata가 창질경이고, lanceo가 창이라는 뜻의 그 라틴어죠. 그리고 Plantago major, 이게 큰 질경이, major가 크다는 뜻이죠. 그리고 Plantano, Plantago media, 이게 황토질경이입니다. 황토질경은 다음 장에서 보여드릴 거고요. 약용 부위는 어, 플랜트 전체를 씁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게 바로 황토질경입니다. 이거는 보기가 좀 쉽지가 않죠. 유럽 원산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별로 없습니다. 이거는 통명이 엄청나게 많아요. 왜냐하면은 먹을 수도 있고 치료로도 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잡초처럼 아무 데서나 잘 자라기 때문에 어, 많습니다. 일단 창질경이부터 보시면 Lanceleaf plantain, Buckhorn, 어, chimney sweep, English plantain, Herdsman, Ribgrass, Ribwort, Ripplegrass, Snake plantain, Soldier's herb. Soldier's herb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다친 데 으깨서 나중에 사용, 사용법이 나오지만 어, 상처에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큰 질경이는 Common plantain, Broad-leaved plantain, 잎이 넓다는 뜻이죠. Dooryard plantain, Greater plantain, Round-leaved plantain, Waybread, White man's foot인데, 이 White man's foot은 이게 아무 데서나 잘 자라는데 어, 유럽에서 북미로 갖고 갔어요, 이거를. 근데 이 백인들, white man이죠. 백인들이 있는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개척을 한 장소에는 이 큰 질경이가 있다고 해서 인디언들이 붙인 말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뭐 새로 개간한 땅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에는 질경이가 먼저 자랍니다.
마지막으로 황토질경이는 hoary plantain, gray leafwort, woolly plantain 이렇게 어, 많습니다. 이건 유라시아 원산의 다년생 식물이요. 물론 세 가지가 다 달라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보는 창질경이의 경우고요. 어, 이게 뭐 전 세계에 다 퍼져 있습니다. 온난 온대 지역에서는 다 자생을 하고 있고, 잎은 아까 보셨듯이 피침형인데 이건 창 plantain이에요. 큰 plantain은 동글동글하죠. 이건 뿌리 줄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건 똑같고요. 그리고 꽃은 백색인데 아까 보셨지만 보라색으로 보시면 맞겠죠. 오랫동안 개화를 합니다. 주로 길가, 길가 같은 경우는 다른 풀들이 잘 안 자라죠. 길가나 농경지, 농경지는 원래 있던 어, 잡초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제거된 상태에서 어, 제일 먼저 이게 바람에 의해서 수분하고 날리거든요. 제일 먼저 들어가죠. 이거는 어찌 보면 민들레하고 좀 비슷하긴 해요. 이거는 창질경이의 어, 열매 부분입니다. 이거는 어, 아까 얘기한 큰 질경이의 열매 부분인데 확대한 거죠. 효능은 많습니다. 수렴제, 완화제, 거담제, 지혈제, 기침이나 쉰 목소리에도 좋고요. 위염이나 장, 장염에도 어, 효과가 있습니다. 어, 점액 관련 호흡기에 효과가 있고요. 혈액 응고에도 좋은데 말린 잎을 달여가지고 음용하면 좋고요. 주스로 만들어서 위장질환이나 기생충 박멸 효과가 있고, 상처나 치질, 벌레 물린데도 으깨서 어, 발라주면 됩니다. 아까 제가 솔저 어, plantain이었나요? 거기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죠. 사용법은 이건 마지막으로 어, 황토질경이의 어, 꽃 부분입니다. 우리는 방법은 반 컵의 물에 한 스푼을 오 분 동안 어, 우려서 하루에 한 컵 정도를 마시면 되고요. 달이는 거는 영 점 오 리터의 물에 소주컵 하나 정도의 말린 잎을 넣어서 어, 달이면 되고요. 혈액응고 촉진 효과가 있습니다. 주스는 한 스푼을 꿀에 섞어서 먹는데 이 질경이가 좀 씁쓸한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꿀에 섞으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하루 삼 회 정도. 한 스푼이니까 많지는 않죠, 양은. 연고는 치질용으로 쓸 수 있는데 영 점 오 리터의 콩에, 콩은 이게 붙여야 되니까 그 연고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쓰는 거고요. 소주컵 정도의 플랜트를 끓여서 그래서 연고 형태가 되면 그때 발라주면 됩니다. 이 내용은 제가 백팔십칠 번에 정리를 했고요. 저는 이 plantain을 원래 질경이라고 알고 이게 제가 영어 원서를 가지고 베이스로 해서 서, 소개를 드린 거거든요. <coughs> 근데 plantain이 원래는 그 바나나보다 조금 더 어, 뭐랄까요? 바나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리해서 먹는 바나나가 있습니다. 그게 plantain인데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 근데 어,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질경이더라고요. 그런데 질경이가 저는 어디서 기억이 나냐면은 베스킨 라빈스라고 혹시 잘 아시나요? 베스킨 라빈스라는 그 아이스크림, 어, 유명한 아이스크림 회사가 있죠. 그 창업자의 아들이 로빈스, 로베, 로빈 로버트, 로버트 러스킨입니다. 근데 그 친구는 좀 특이해요. 혼자니까 그 많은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포기하고 독립을 선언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갔던 곳이, 이 친구는 미국 사람이거든요. 근데 밴쿠버에 있는 조그만 섬에 농지를 샀대요. 그때 뭐 팔천 불인가, 물론 오래전이죠. 수십 년 전이니까. 그걸 사서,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친구가 전혀 영농 경험이 없었다는 거죠. 어쨌든 배추를 키워 먹으려고 뿌렸는데 뭐가 나긴 나는데 이게 배추인지 아닌지 구분을 못 하겠대요. 그래서 어쨌든 하나만 남겨두고 솎아놨는데 그 남은 게 바로 이 질경이었다고 합니다. <laughs> 그만큼 어, 씨를 안 뿌려도 바람에 날려가지고 여기저기 많이 풀리는 게 질경이고요. 다행인 거는 먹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부터는 뭐 잘 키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쓴 책은 최근에 읽기를 마쳤는데 모르겠어요. 베스트셀러 작가라고는 하는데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서 어, 소개는 안 드릴 거고요. 질경이는 어쨌든 잘 자라고 여러모로 약효가 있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